JIBS가 선정한 10대 뉴스로 본 2020년 마지막입니다. 올해 전국에서 주목한 대형 사건들이 잇따랐습니다. 전 남편을 살해한 고유정 사건의 재판이 1년 내내 이어졌고 묻지마 살인사건과 10대 촉법소년 범죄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스포츠계에선 프로축구 제주 유나이티드 FC가 K2리그에서 우승하면서 축구팬들의 관심을 끌기도 했습니다. 하창훈 기자입니다.
전 남편을 살해한 고유정 사건 재판은 1년 내내 이어졌습니다. 매 재판 때마다 전국적인 관심이 계속됐습니다. 고유정은 우발적 범행을 주장했지만 치밀했던 범행 계획이 드러났고 결국 재판부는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의붓아들 살해 혐의는 간접 증거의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살해 동기가 부족하고 직접 증거가 불충분하다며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정말로 제 아들이 억울할 것 같다. 정말 하늘에서도 제대로 눈을 못 감겠구나. 애한테 너무 미안하고 이제.
지난 8월 말 묻지마식 살인사건이 발생해 또 전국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29살 강모 씨가 일면식도 없는 여성을 제주 민속 오일시장 인근 밭에서 무참히 살해한 사건이었습니다. 생계형 범죄라는 진술과 달리 계획 범죄라는 게 알려져 더 충격이었습니다. 그것도 지난해 12월부터 인터넷 방송 여성 진행자에게 잘 보이려 많게는 200만 원까지 수차례 사이버머니를 후원하면서 월세도 내지 못해 범행 대상을 물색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1심에선 무기징역이 선고됐습니다.
피의자가 집을 나설 때 흉기를 가지고 나왔고 오일장 등이나 오일장 등지에서 배회하면서 대상을 물색한 것으로 보아 계획적 범행으로 판단하였습니다.
9월과 10월엔 범죄를 저질러도 처벌을 받지 않는 14세 미만 촉법소년들의 절도 행각이 드러났습니다. 마트와 차량 절도까지 두 달 새 30건이 넘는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처벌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범행을 했다는 사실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형사처벌 연령을 낮춰 처벌을 강화하자는 여론도 높아졌습니다.
이제 가해자도 청소년이지만 또 피해자도 청소년이에요. 소년법이 상당히 오래전에 이렇게 만들어진 법이에요. 이제 시대 변화에 따라 가지고 그 연령도 조정이 돼야 되고.
모든 스포츠 종목이 코로나19로 얼어붙었지만 프로축구 열기는 뜨거웠습니다. 지난해 K리그2로 강등됐던 제주 유나이티드가 올 시즌 내내 상위권을 유지하면서 우승 고지를 향해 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즌 막판 K리그2 정상에 오르며 강등 1년 만에 일부로 재승격하는 역사를 쓰면서 축구팬들을 환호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보다 더욱더 좀 나은 팀으로 될 수 있도록 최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K리그 1으로 승격한 제주 유나이티드 선수들의 열기를 그라운드에서 직접 느껴보길 바라고 있습니다. JIBS 하창훈입니다.